먼저 들른 곳은 베이루트 시민들이 가장 즐겨 찾는다는 코니쉬 해안가. 히잡을 쓴 여성이 아니라면 중동이 아니라 유럽에 온 듯 착각할 지경이다. 해안은 운동을 하고 휴식을 취하는 가족 단위의 시민들로 활기에 차 있다. 사람들은 집에서 싸온 커피나 음식을 꺼내 먹으며 얘기를 나누고 노점에서 파는 간식들로 허기를 달랜다. 가방처럼 생긴 빵이 푸짐한 게 먹음직스럽다. 또 다른 노점도 보이는데 레몬 조각과 옥수수에 삶은 콩을 섞고 각종 향신료를 뿌려 구미를 돋군다.
لا بعرفش.
맛은 어떨까?